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은 지금 되게 뒤에 이제 뭐 대화들이 많이 들릴 텐데 오늘은 이제 우리 길드원 검마 대리컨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 이분이 지금 3개월째 저한테 대리컨을 맡기고 있는데요. 제가 또 한 컨트롤 하잖아요. 네, 히어로 컨트롤은 또 제가 한 컨트롤 해서 히어로로 검마 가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동안 제 캐릭터 검마를 계속 다니면서 유튜브에 안 보여드렸었는데, 예, 유튜브에 안 보여드렸었는데, 예, 여러분 기대하세요. 굉장한 컨트롤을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 우리 그 본주님께서 정말 기특하시게도 예, 키 세팅을 미리 다 해놓으셨더라고요. 제 키 세팅 그대로 미리 다 해놓으셔가지고 뭐 저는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그냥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슬슬 도핑할 거 도핑할게요. 오버킬, 슈퍼파워, 힘물약, 힘물약, 아, 유니온의 힘, 길추, 영매, 영매. 오케이, 영매까지 써주고. 방송하면서 보스컨 엄청 어렵다는데 괜찮은가요? 아, 저는 괜찮죠. 보여드린다니까요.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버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길드 스킬, 짜, 짜, 짜. 그 다음에 방어력은 숫자일 뿐 짜. 이렇게까지 딱 슉슉. 일단은 오른쪽으로 바로 와주고 buff, buff, buff. 엠버리크 지금 올릴게요. 하나, 둘, 셋. 딱 올리고. 자, 갑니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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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이, 와, 잠깐만. 렉 걸리는 거 봐. 렉 걸리는 거 봐. 이거 소리 꺼야겠는데? 야! 아! 잠깐만. 후디. 아, 그럴 수 있어요. 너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진짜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이제 넘어가면 돼, 넘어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자. 자, 이거 죽으면은 소리 좀 끌게요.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지금 이게 브리핑이 잘 안 들리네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디버프 딱 걸어주고 가운데다가 이거 딱 이렇게 해주고, 이거 레벨 이렇게 갈겨주다가 레엄라 딱 써주고, 오케이. 레엄라 쿨 타임 돌면은 바로 써주고 인사이징 또 한번 걸어주고, 어허, 이렇게 랄랄랄랄랄랄라 하다가, 아이 뭐야, 깜짝이야. 저 사운드 왜 저렇게 크지?
키티루틴 뽕.
예, 사운드 조절을 안 했나봐요. 하여튼 네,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 보세요. 자, 검마할 땐 좀 집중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소버 돌아오거든요. 자, 이제 살짝 피해주고 소버 여기다 이렇게 해주고 돌진으로 피해주고. 아, 야, 너 지금 후원하지 말아봐. 지금 소리 조절 안 해. 야, 소리 왜 이렇게 커? 야, 씨발, 소리 존나 크네요, 여러분. 예. 아, 발할라 딱 해준 다음에 짜짜짜 해주고, 여기에서 이런 거. 자, 아이 씨발. 이거는 솔직히 데스폴트를 썼으면 되는데, 이게 데스폴트가 그게 이제 여기에서 써야 되기 때문에, 예, 여기에서 데스폴트를 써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의지를 썼으면 되는데 너무 오랜만에 오니까 약간 좀 그럴 수 있네요. 아, 너무 정신이 없다 진짜. 예, 의지를 썼으면 되는데 말이죠. 야, 그만 돌려봐. 나 지금 머리가 아파. 조용히 해봐. 자, 그럼 meteor 보고 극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좀 있으면 meteor 온다고 그러니까는.
아니 씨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럴 때 빠르게 빠르게 사운드. 괜찮아, 괜찮아. 지금 정신 없으니까는. 자, 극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쇽 쇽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잠깐만, 지금 극딜 안 써도 됐었잖아. 아, 지금 극딜 안 써도 됐었는데 실수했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허 어허, 들어갈게요. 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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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밀격 안 하면 이렇게 한번 해주고, 밀격 할 테니까 이제 어허허허.
강화.
10초 뒤에 15초 남았어요.
자, 강화 레이저.
이거 43초쯤에 권능 와요.
씨바. 야, 저기 왜 발판 있냐? 아, 나 진짜. 아, 괜찮아 여러분, 여러분. 아, 한 번 정도 실수할 수 있어.
5초 남았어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인사이징 또 박아주고 이제 슬슬 패닉 박아야 될 것
괜찮아, 지금 4개면.
권능 10초 남았어요.
같은데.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밀고 패닉 받고 렘 한 대만 받고 돌진으로 피해. 그리고 위로 올라가자. 오케이, 위로 올라가면서 쉴드 한번 충전해주고, 여기서 또 때리면서 때리다가 자, 내려와주고.
권능 와요 이제.
자, 이제 무적기 타이밍이죠. 무적기 타이밍. 하나 둘, 무적기. 오케이, 무적기는 피해주고 이렇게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근데 여기 맞추나요?
오케이, 엎드리고 패닉 받고 쇽. 엎드리고 엎드리고. 오케이, 엎드리고 레엄라 쓰고.
권능 5초 남았어요.
오케이, 자, 이제 중존입니다. 뭐야, 권능 안 와? 권능 권능. 그 무적기 쓰면서 자, 쫙 올라가주고 여기서 이렇게 쓰고 들어가서 엎드리고. 오케이, incising 패닉 쓰고. 어허, 또 엎드리고. 안돼. 이렇게 끌어당길 때는 한 두 대 더 쳐도 됩니다 여러분. 자, 엎드렸다가 쇽 쇽 레엄라까지 써주고 돌진으로 피해. 돌진으로 피해주고. 저거는 이제 더블 레이저죠. 엎드리고 이거 하나는 맞아도 돼. 하나는 맞아도 되는데 두 개는 맞으면 죽어요. 오케이, 잘 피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엎드리고.
보스 날렸다.
자, 소버 또 설치하고 하나 둘 회전. 아이씨, 야, 이거 후들 때문에 못 엎드렸다.
15초 정도 남았어요.
자, 그 다음 매용투 써주고 하나 엎드리고 짜 돌진으로 피해주고. 오케이, 이렇게 점프하면서 피해주고. 자, meteor 지나고 극딜이래요. 자자자자자자, 지금 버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서 데스폴트 한번 써주고 여기서 이거 한번 쓰면서, 이야, 어쩔 수가 없었어 이거는. 자, 이제 슬 넘어갑니다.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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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이야, 데스폴트 쓰면서 돌진에서 피하고. 잠깐만, 무적기야 무적기야. 좆됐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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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는데.
넌 못 지나간다.
오, 야, 피했다. 야, 이거 살았다. 야, 이거는 솔직히 진짜 개씨 운빨인데요. 이거는 운빨이 좀 좋아서 살았죠. 엎드리고 레엄라 쓰고.
아, 씨.
오케이, 자, 이렇게 3페이지 클리어. 데카 5개 남기고 갔으면 넉넉하죠 여러분. 운도 실력이지. 슉슉. 오케이, 자, 검은색. 원래 검은색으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은 흰색으로 가면은 이제 흰색으로 갔을 때는 흰색을 안 맞고 검은색으로 갔을 때는 검은색을 안 맞는데, 검은색 맞으면은 파괴 걸려서 회복이 안 되거든. 그래서 무조건 4페이지에서는 흰색만 피해주면 됩니다. 자기 몸은 검은색으로 하고. 어허, 패닉을 박아야 되는데 이제 슬슬 패닉 박아줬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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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검은색 가, 검은색 가. 여기에서 데스폴트 데스폴트 쓰고 위점 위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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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반대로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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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역시 무적기 데스폴트. 예, 데스폴트가 없었으면은 히어로는 진짜, 예. 돌진으로 피해. 아, 이거 못 피했죠? 맞았죠? 괜찮아요. 맞아도 돼요.
한 대 정도 맞아도 됩니다, 여러분. 여기 그냥 가만히 있어도 죽진 않아요. 자, 여기에서 또 incising 한번 걸어주고, 이게 패닉을 걸기가 참 힘들어. 패닉 다시 걸어주고, 여기 검은색인 데서 좀 피해줍니다. 그리고 incising 쓰고 다시 소버 돌아오면은 빨리 가서 소버 이거 설치를 해놔야 돼. 그러면은 딜 효율이 좀 더 좋아지기 때문에. 자, 이거 이제 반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럴 때 넘어왔죠. 넘어왔으면 데스볼트 쓰면서 그냥 넘어가요. 반대로 좀 어그로 끌어줍니다. 한쪽 방향으로 넘어와주면은 또 이제 힘들기 때문에 반대로 어그로 끌어주고, 야야, 콩알탄 좆됐는데? 콩알탄 좆됐는데? 아이씨, 이거 좆됐는데? 괜찮아, 괜찮아, 살았어. 자, 여기 소버 다시 설치해놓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여기에서 데스볼트 쓰면서 6번, 7번, 8번 이거 쓰고 instinct 쓰고, 아, 패닉 봐가지고 뒤로 뒤로, 아, 콩알탄 나온다. 이거 극딜 가야 되는데. 죽으면 안돼. 데스볼트, 데스볼트, 데스볼트. 자, 오케이. 데스볼트 써주고 물약 쓰고, oh yes. 자, 일단 죽진 않았죠. 벌써 반피 넘게 깠어요. 쉽네요 여러분. 아주 이지하죠. 가서 다시 깔아주고 여기에다가 요쯤에다가 설치해주고요. 이제 다시 권능입니다. 권능 이거 나올 때 요쯤에서 데스폴트를 써. 요쯤에서 데스폴트를 써. 자, 가서 소버 박아. 그리고 와우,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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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가주면서, 자, 여기에다가 요거 illusion 써주고, 자, 또 이거 나왔죠? 자, 뒤로 가주고. 오케이, 뭐야, 벌써 깨졌어? 끝났네? 수고. 예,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 그러면은 자, 이렇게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과연 창세의 배지가 뜰 것인가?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풀 드랍까지 껴주고 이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나올지, 보상이 과연 나올지. 자, 제액비도 먹어달라고 하니까는 본주님께서 제액비도 먹어달라고 하셔서 제액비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추 꺼, 패추 꺼, 패추 꺼. 오케이, 패추도 꺼요. 네, 패추도 꺼주고. 아, 내가 까라고? 이거 어떻게 까지? 기본 공격을 까야 되나요? 저 기본 공격을 안 넣어놔가지고. 자, 기본 공격. 오케이, 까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창세 배지가 뜰 것인가? 오, 오, 네, 아무것도 안 떴어요. 수고하셨습니다.